회원님, 어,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에서 와서 이제 서브도 배우고 포핸드 뭐 다른 거 배우고 계시는데, 기존에 예전에 레슨 받을 때 배웠던 포핸드랑 서브 아카데미에서 배웠던 포핸드 어떤 부분이 차이가 있나요?
어, 예전에는 사실 그립법도 제대로 안 가르쳐 주셔가지고 그냥 제가 그 반대편 코트에 서 있으면 코치님이 그냥 제가 잡는 거 보시고 뭐 좀 돌려잡아라 뭐 이렇게 하셔서 어, 여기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와서 그게 이제 Eastern 그립이라는 거를 좀 처음 알았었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Eastern 그립으로 자꾸 어, 그냥 밀어치는 걸로 배웠습니다.
자, 근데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에서는 포핸드 제가 어떻게 이제 교육을 해드렸죠?
어, 세미 웨스턴으로 잡고 타점을 좀 멀리 해서 위로 약간 감아 올려 치듯이 네, 치는 거라고 네, 배웠습니다.
예, 제가 이제 레슨 와서 포핸드 할 때 보니까 잡고 있는 그립이 Eastern 그립이라고 그때 알려드렸잖아요.
네.
회원님 그게 이제 그때까지는 그게 Eastern 그립인지도 모르고 테니스 치신 거 아니에요, 포핸드를.
네. <laughs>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립을 이제 semi Eastern으로 이제 바꾸는 게 더 기술적으로 유리한 부분이 많고, 핸드 테니스에서 이제 스핀 거는 기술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이게 맞는 그립이라고 할 때 바꾸라고 하실 때 처음에 느낌은 어떠셨어요? 그립 바꿔야 된다 그러니까.
저는 그립이 바뀌면은 이게 방법이 달라지는 거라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냥 이, 이렇게 잡거나 저렇게 잡거나 똑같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했었습니다.
아, 그립 때문에 뭐가 달라질까 생각 안 하고 그냥 라켓 잡는 방식만 바뀐다고 생각을 하셨군요.
네, 그냥, 네네.
예, 뭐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저도 처음에는 그런 정도로 알고 있었어요. 네.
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스핀 거는 이제 어, 테니스 포핸드 기술에 적합한 동작 메커니즘상 유리하기 때문에 바꿔서 이제 진행을 했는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립 바뀐다고 뭐가 다른 게 달라지나 하는 생각을 했다가 실제 그립 바꾸고 나서 포핸드 스윙 해보니까 어떻게 되셨어요?
음, 훨씬 더 스핀이 잘 걸렸고요. 그리고 어, 예전만큼 이렇게 힘, 힘들여 치지 않아도 공이 잘 넘어갔습니다.
네트에 걸리, 걸리는 공도 많이 줄었죠.
네.
물론 이제 이 영상 보시면서 그립법 자체 하나 바뀐다고 그 네트를 잘 넘어가지 못합니다. 많은 분들이 continental이나 Eastern 그립 잡고 포핸드 하다가 semi-Eastern이 그립 스핀 잘 걸리니까 그립 바꿔서 스윙을 해보면 많은 분들이 자기 네트 때리거나 자기 코트에 갔다가 박는 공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립법이 바뀌면은 스윙 스타일로 달라져야 됩니다. 그래야지 지금 이분처럼 semi-Eastern을 바꿨을 때 네트를 안정적으로 넘어가서 네트 걸리는 에러 비율이 확 줄었다고 답을 할 수 있는 거고요.
베이스라인 그 주변으로 이제 뭐 밖으로 나가든가 베이스라인 안쪽으로 들어온 비율은 예전에 Eastern 그립 잡고 포핸드 할 때랑 어떻게 차이가 있으셨나요?
어, 예전 Eastern 그립을 잡았을 때는 그 베이스라인 쪽으로 이제 제가 타겟으로 해서 이제 공을 치려고 하면은 아무래도 홈런 되는 볼들이 더 많았었는데, 어, 세미,
홈런이란 게 뭐 베이스라인 넘어서 막 펜스까지 가고 이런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펜스 넘는 것도 있고.
네, 어, 펜스, 네, 넘는 것도 종종, 네, <laughs> 네, 네.
아, 그 넘는 것도 종종 있으셨군요. 예, 그런데 어떻게 바꾸셨어요?
그, 근데 이번에 이제 세미 웨스턴으로 바꾸고 나서는 이제 너무 그 약간 홈런 되는 공 같아 보이는 것도 어, 베이스라인에 떨어지는 그 공이 그런 비율들이 좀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라인 아웃 되는 게 아니라 이제 라인 안쪽에 세이프 되는 공들이 굉장히 많죠.
네, 라인, 네, 네,
기존에 Eastern 그립 잡고 그렇게 쳤으면은, 그런 스윙 했으면은 벌써 뭐 홈런이잖아요.
네,
예. 이게 이제 그립도 바뀌고 스윙도 바뀌었기 때문에 이런 식의 이제 네트에 이제 걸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여유를 가-, 여유 있는 높이로 넘어가서 베이스 안쪽에 떨어지는 지금 이런 스윙이 이제 탑스핀, 정확한 탑스핀 드라이브 기술이 되고 있는 거고요.
네.
처음에 이제, 처음에 조금 형님도 고생하셨잖아요. 예.
아,
근데 지금 설명을 하시지만 예전에 이제 배울 때 어떤 그립 잡고 어떻게 쳤는지 기억나세요?
<laughs> 맞아, 기억에 사실 잘 안 나요.
예, 그 기억 안 나시는 게 좋습니다. 그거 기억하실 필요도 없고요. 이제 그런 기술 안 쓰실 거니까.
네.
예, 그래서, 어, 바른 그립과 바른 스윙까지 결합을 해서 에러는 적고, 어, 더 강력하고 좋아진 포핸드를 구사하는 분의 얘기 들으셨으니까 여러분도 이런 포핸드 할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유튜브 채널의 유익한 정보를 보려면 유튜브 검색창에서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와 원하는 단어를 함께 검색하면 됩니다. 라켓, 그립, 스트링, 부상, 트레이닝, 서브, 포핸드, 백핸드, 발리, 스매시, 스매시 등등 정확한 현대 테니스 정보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